자, 13번을 가서 보자. F-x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어요. F-x의 그래프가. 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디까지는 3까지는 계속해서 감소가 돼야 돼요. 그러니 1번 같은 거 안 되죠. 3번도 안 되고요. 1에 계속 3까지는 계속해서 감소하는 형태가 돼야 돼요. 그렇죠? 되는 건 없죠. 그죠? 그 다음 3 이후에 증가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따라서 정답은 몇 번이 돼야 돼요? 2번이 돼야 됩니다. 2번이. 그래서 그러니까 감소하는, 자, 3까지는 계속해서 감소해야 되고 3부터 증가해야 되는 거니까 2번 그래프가 적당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1에서 벌어진 상황은 뭐냐면 자, 증감이 바뀌진 않았죠. 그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감소하다가 여기에서 미분계수 한번 0이 되는 거죠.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고 다시 감소를 한다. 증감이 바뀌지 않은 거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돼요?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